이공이공 고일 삼월 통합과학 모의고사 팔 번 문제입니다. 선생님 교재는 삼십팔 번이고요. 표는 원자 또는 이온 가부터 라에 대한 자료이다. 자, 자료를 봅시다. 자, 화학식이 O, 오투 마이너스, 엔에이, 엔에이 플러스 돼 있다. 됐죠? 자, 그 다음에 원자핵이잖아. 원자핵. 자, 원자핵이잖아 물어봤어. 원자핵은 누구누구 들어가 있더라? 원자핵은 양성자하고요. 됐죠? 그 다음에 중성자가 들어가 있지. 중성자가. 그죠? 양성자와 중성자가 포함되어 있습니다. 됐지? 그 중에서 이제 중성자는 전기 안 띄잖아. 그 양성자를 말하면 되겠죠. 전하니까. 전기는 양성자가 띄니까. 즉 양성자의 수에 따라 우리 원자번호 매겼잖아. 그죠? 원자번호 그대로 가도 되겠네. 그죠? 그러면 우리 산소 몇 번이더라? 팔 번이죠. 팔 번. 어, 플러스 팔인 거죠. 될까? 그 다음에 산화이온 역시 팔인 거죠. 팔. 그죠? 원자 핵이니까 그대로 플러스 팔이라고 써야 돼요. 그죠? 전자 마이너스 감안하는 거 아니야. 원자 핵이야, 핵. 됐죠? 자, 나트륨 원자 번호 십일이죠. 그대로 십일 하면 되겠네. 플러스 십일. 나트륨 이온도 역시 그냥 그대로 십일. 그죠? 됐어? 어, 전자는 따지는 거 아니라 그랬지. 그죠? 아니고요. 그 다음에 전자의 숫자야. 얘는 지금 중성의 산소 원자죠? 그럼 전자 숫자랑 양성자 숫자랑 똑같아야죠. 그죠? 여덟 개네. 됐지? 됐죠? 나는요, 산화이온 전자 두 개 얻었지? 그럼 원래 여덟 개 돼야 되는데 팔 번이니까 얻었으니까 두 개, 열 개 쓰면 되겠다. 그죠? 되겠죠? 이 마이너스 두 개 얻은 거잖아. 나트륨, 자, 십일 그대로 가면 되죠. 그죠? 중성. 됐지? 나트륨 원자 하나 잃었죠? 열한 개에서 하나 잃으면 되죠. 그죠? 그럼 열 개 되겠네. 열 개. 그죠? 이렇게. 될까? 해결 다 된 겁니다. 자, 답을 완성해 봅시다. 자, 기역번에 X는, X는 플러스 팔이다. 맞죠? 맞네. 여기 있네. 그죠? 플러스 팔. 맞고. 니은번 B하고 A에서 B가 더 크다고? 써볼까? B 십이었죠? A도 십이었죠. 둘 다 십이잖아. 십. 그죠? 틀렸네요. 그 다음에 나와 라로 이루어진 화합물, 나와 라로. 지금 나가 누군데? 오투 마이너스. 여기 써볼까? 라는 엔에이 플러스죠. 자, 둘이 합치면, 둘이 합치면 두 개 얻고 하나 잃은 거니까 전자를, 그죠? 두 개 잃어야 공평하게 다 이 들어가겠죠, 그죠? 합치면 엔에이 투 오 나오겠죠. 엔에이 투 오. 그렇죠. 맞는 말이네. 됐죠? 따라서 이공이공 고일 삼월 통합과학 모의고사 팔 번 문제 선생님 교재 삼십팔 번의 정답은 기역과 디귿이 맞습니다.